陈老师，你觉得春节和星巴克有什么关系的？
<laughs> 突然，春节和星巴克，<laughs> 春节是中国人最喜欢的节日，星巴克是中国人最喜欢的咖啡， <laughs> 最喜欢。
<laughs> 星巴克呢？啊，星巴克是美国人最喜欢的咖啡啊。
啊，现在也是中国人啊，我听说在韩国也是韩国人最喜欢的咖啡，所以现在星巴克应该说是跨国的公司，国际品牌，它已经不是完全美国的了。
对，星巴克。哦，就是以前已经不是不是美国中国的哈，是吧？
对对对对，
好，那么今天准备的呃春节和星巴克，哎，
嗯，内容对어 그래서 오늘 설날과 스타벅스. <laughs> 예.
좋아요. 설날과 스타벅스 아무 관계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있어 있어요. 근데 스타벅스 우리가 마케팅 하잖 얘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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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단골 손님 스타벅스죠?
그렇죠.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스타벅스의 마케팅 배울 게 많죠.
정말 현지화 잘하잖아요.
자, 오늘의 춘제 설날에는 스타벅스가 무슨 마케팅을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현지화 잘하니까 중국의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중국다운 명절 <laughs> 설날이잖아요.
음, 음, 음. 춘절, 설날.
예, 춘지. 그러니까 그때 스타벅스가 중국인 문화에 맞게 마케팅했습니다.
설날에 시- 스타벅스랑 무슨 관계가 있냐고.
네. 아, 설날에 반드시 뭐 붙이는지 아시죠? 문에?
아, 문에.
갑자기 질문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우리도 우- 우리도 우리도 옛날에 붙였죠.
<laughs> 문에 붙이는 거?
이렇게. 입 입춘대길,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立春大吉. 음.
건양대하경 이렇게
아, 맞아. 그거 建阳大庆.
따칭. 음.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많이 봤어요.
음.
네. 근데 중국 사람들도 그 설날 그날 맞춰서 반드시 对联를 붙여요.
근데 음. 맞아요. 对联, 대련 양쪽에.
네.
근데 되게 여러 가지를 많이 붙이죠.
네, 여러 가지 붙이는데, 근데 이 对联은 중국인한테 정말 의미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좀 배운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야.
<laughs> 그렇죠.
예.
네, 저희 중국 약간 옛날에 지식인들의 게임.
그 중국 영화 보면 나와요. 딱 먹다가 뭐라고 한마디 하니까 뭐라고 한마디 하고 한마디 하고 예, 그
그렇죠. 그죠. 서로의 학식, 학식 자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 약간 경시대회처럼 <laughs> 할 수 있는 거죠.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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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중국의 그런 문화를 예, 만들었어요.
음, 음. 스타벅스가? 어디에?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예.
이 명절 설날에 맞춰서 우리가 스타벅스 가면 항상 스타벅스 이런 종이컵 있잖아요.
응. 음. 컵 있지. 예, 예, 예.
네, 이런 종이컵에 스타벅스가 띄웠어요.
어. 뭐라고 띄웠어요?
그 上联.
아, 샹리얼. 그러니까 샹리얼이 있고 샤리얼이 있죠. 예.
네, 上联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 영화 영화에 보면 먼저 질문을 한 사람 있잖아.
네.
뭐 자자자자 그러면 샤리얼 아 자자자자 자자자자 자자자 예.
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약간 문제 내는 거는 上联이고 우리가 보면 대문의 왼쪽에 붙여 있어요.
그렇지. 예. 그거의 글자 수나 뭐 이런 리듬이나 이걸 딱 맞춰서 샤리엔을 딱 만들어내는 게 실력인데,
그렇죠? 그렇죠. 뜻도 통해야 되고 약간 좀 앞운, 우리가 운도 맞아야 되고, 예, 음운에 맞아야 되고, 예.
음, 맞아요. 자, 그 스타벅스는 뭘 띄웠습니까?
네, 스타벅스 되게 재밌게 띄웠어요.
음, 뭐라고 띄웠어요?
올해 무슨 해예요?
소, 어, 牛年, 예, 牛年, 牛饮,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띄웠습니다. 牛年牛饮牛咖.
뉴카? 커- 카페이더 카?
그쵸? 네.
어,
어, 네, 牛 가지고 어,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소의 해, 소의 음료?
네, 牛年. 아, 이게 뭐냐면요.
<laughs> 어, 어.
스타벅스가 항상 설날에 맞춰서 스페셜 음료를 만들어요.
아, 근데 니우, 그 니우잉이라는 거는 좀 대표적인 맛있는 그런 음료들을 니우잉이라고 하죠.
그 네 가지 출시했어요. 네. 그러니까 중국에서 牛라는 단어가 약간
맞아. <clears throat> 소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에, 그렇죠. 좀 다양한 뜻을 지니고 있어요.
약간 좀 어떤 달인, 좀 약간 유명해진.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牛는 우리가 약간 牛.
어, 이건 요, 어, 요, 응, 요, 음, 음, 니우인.
어, 대박, 최고. 이런 뜻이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그러면 牛饮.
그러니까 최고의 음료.
최고 음료죠. 그쵸, 예.
그 다음에 그럼 니우카는 최고의 커피야?
아, 그쵸. 牛咖는 그냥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최고 커피.
어,
또 한 가지 뜻은 요즘 우리가 달인이나 인플루언서 많잖아요.
어, 어, 아, 영향력.
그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중국에서는 大咖라고 해요.
음. 야, 그러니까 이제 세 글자를, 세 글자를 딱 띄운 거네.
牛咖라고 하기도 해요.
니우, 니우니엔, 니우잉, 니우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牛가지고 운을
자, 그, 그럼 이제 요거에, 요게 쌍리엔이면 옆에 샤리엔은 누가 만들어?
下联을 비웠죠.
어, 비웠어요? 누가 만드는 거야?
네. 소비자들.
소비자들이 커피를 딱 보고, 아,
네. 스타벅스 소비자를 만들라고. 그래서 이 上联 쓰여 있는 이 커피잔, 이 사진을 그 웨이보 계정에 올렸어요.
응. 아, 사람들이, 어, 이제 스타벅스가 올리고 소비자들도
스타벅스가. 스타벅스, 스타벅스. 예, 올리고 다음에 예, 답글, 답글 해라. 下联을, 예, 그쵸.
샤리엔으로 답글해라.
下联으로 어, 공모하겠다.
어. 그러니까 중국어 실력 별로인 사람은 참여하지 못하는구나.
음, 근데 중국인들 다 자기 유식하는 거 자랑하고 싶죠.
아, 그,
<laughs> 네, 얼마나 좋은 기회인데.
어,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어떻게 참여하냐면요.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하나 사면 돼요. 커피 하나 사면 이 커피 잔이죠.
음.
커피 잔에 다 동그라미 이렇게 어, 글자 수에 맞춰서 여섯 개 어, 표시해 놓은 거예요.
아, 블랭크로 글자 수에 맞춰서 그럼 거기다 직접 써?
네, 자기 직접 손으로 글씨 쓰면 돼요.
어. 그 다음엔
글씨 쓰고 다음에 이 여섯 개 글씨 글자 이게 下联를 만들었잖아요.
예, 예.
만들고 사진 찍어요.
사진 찍어서
사진 찍고 자신의 자기의 에스엔에스에 올려 올리고 나서 좋아요를 이십 개 얻으면 돼요.
올려. 아, 참 복잡하네.
이십 개 받으면 그쵸?
다른 사람들에게 어, 어, 스무 개를 받아서
예, 자기 친구들 주변 지인들한테 이십 개 좋아요 받으면 바로 이거를 그 계정으로 스타벅스 계정으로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타벅스의 어떤 음료냐는 상관없이 무조건 스타벅스 음료면 되는구나.
네. 그렇죠. 스타벅스 이, 이 컵이 이 컵이랍니다.
어.
<laughs> 종이컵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볼까요? 아까 얘기한 그 이제 어, 어 니우니엔, 니우잉, 니우카라는 샹리엔의 옆에 샤리엔에는 어떤 글자가 붙어 있어요?
네. 네. 근데 下联 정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 그 응모한 거예요.
그렇지.
네, 그래서 이 하루에 한 번씩 백 명 거만 이렇게 올리거든요.
어. 예를 들어, 음, 뽑아. 아, 아, 어, 어, 어.
네, 뽑아서 올려요. 올려서 경품 줘요.
경품.
네, 경품 주고 이 이벤트 칠 일 동안 했어요.
어, 음.
칠 일 동안 했는데 근데 이 조회수가 이천만, <laughs> 이천만 개 나오고 또는 이 댓글도 하루에 항상 오천칠백 개 정도 이렇게 달, 달려 있고, 그러니까 너무 사람들이 열정적으로 참여하니까 이벤트 이틀 동안 더 늘렸어요.
음. 연장해서.
<laughs> 네, 연장했습니다. 네, 그러면 좀 좋은 이 시야를 한번 우리 다 한번 같이 공유해 볼까요?
그래요. 어떤 下 联있는지 볼까요?
네, 아, 그 쉬운 거로 재미있고 쉬운 거는 好吃, 好喝, 好玩.
네, 얘기해 보세요. 네. 음. 음. <laughs> 好吃好喝好玩.
네.
그냥 뭐 맛있게 먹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놀고 뭐 그런 그러네.
네, 그죠. 맛있게 먹고 맛있게 마시고.
마시고 맛있게 놀고 그 맛있게 자 재밌게 놀고.
그죠? 맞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쉬운데 好로 이 운을 다 맞췄죠?
사실 그 好라는 단어도 뜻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뜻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사람 이게 설날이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노는 날이에요.
설날 뭐 하는 날이에요?
쉬는 날 먹고 먹고 노는 날이에요.
먹고 노는 날이죠. <laughs> 네, 그것도 딱 잘 맞고.
그러니까 好好吃好喝 뭐 완전히 잘 먹고 잘 마시고 잘 재밌게 놀고 딱 좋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되게 이 좋은 어, 下联 중 하나고요.
어, 그렇게 올리는 게 있고 좋았어.
하나 더 얘기할까요?
또 뭐가 있어요?
네, 하나는 어, 이걸 할게요.
네, 또 뭐 있어요?
네, 成双、成对、成家.
네, 成双成对. 아, 나 이거 대충 알겠다. 이게 뭐 누구 하나 잡아서 가정을 이루어서 결혼하겠다 그 얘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成双는 쌍을 이루고, 어, 成对는 짝을 이루고, <laughs> 네, 成 家는 가정을 이루는 거죠.
음, 쌍을 이루고 짝을 이루고 成家는 가정을 이루고 어, 이룰 성자 이룬다.
네, 네. 근데 이것도 너무 잘 만든 게 뭐냐면요.
음, 음,
이거 설날이잖아요.
예.
설날은 사람들은 항상 만나면 내년에 대한 좋은 말, 예, 그죠.
기대를 하지, 그렇지.
서로 덕담, 예, 주고받고 하잖아요.
덕담을 하지.
그러니까 정말 成双成对成家보다 더 좋은 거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네.
네, 내년에 나 솔로 탈출 <laughs> 이런 사람 있죠.
야, 음. 이거를 그냥 솔로 탈출로 얘기하는 것보다 이렇게 成双, 뭐 청, 成对, 成家 이렇게 얘기하면 훨씬 더 구체적으로 잘 느끼네.
네.
가장 중국적인 표현이네.
그렇죠. 예, 약간 문화적으로 이게 함축적인 이런 게 있으니까 사람들 진짜 많은 걸 느낄 수 있죠.
어. 그래요. 그래서 이 마케팅이 어떻게 발전이 됐나요?
네. 근데 마케팅이 이게 구 일 동안 진행하면서 마무리되면서 더 재밌는 게 이 下联가 스타벅스 직접 또 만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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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직접?
네, 만든 이유가 뭐냐면, 네, 새로운 굿즈 출시했어요.
아, 스타벅스가 직접, 예, 왜요? 아, 굿즈.
<laughs> 네.
그 공포의 스타벅스 굿즈.
아, 진짜 사람들이 줄 서서 사고, 그리고 우리 그때 아시죠?
우리나라에도 있었죠.
그렇죠. 한국에서도 엄청나게 인기 있었어요.
예, 예. 커피 시켜놓고 커피 다 버려버리고 굿즈만 가져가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 이번에 설날에 만든 굿즈가 뭐냐면요.
예.
럭키 백이요.
아, 아, 또 문제야.
핑크색 럭키 백. 예뻐요.
난리 나.
예뻐요, 예뻐. <laughs> 가지고 싶어.
자, 그럼 뭐라고 그랬어요?
<laughs> 네, 네, 그거는 재밌는데, 福人,福气, 福袋라고 했어요.
<laughs> 福人,福气,福袋.
네.
예, 福人.
근데 중국 사람들 아시잖아요.
예, 복.
우리가 对联얘기하면 문 양쪽에 이렇게 붙이고, 근데 가운데 꼭 福자를 붙여요.
음. 그렇지. 예. 맞아요. 그것도 뒤집어서.
복자. 그죠? 복자 뒤집어서 붙이잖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福人는 복스러운 사람.
복스러운 사람.
네, 福气는 우리가 복스러운 기운.
음. 음.
그런 환경. <laughs>
그럼 푸따이는 그 럭키백이네.
그렇죠. 럭키백이죠.
<laughs>
<laughs> 잘 맞아떨어지죠.
아, 그렇게 해서 굿즈를 팔았고 또 뭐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어, 쿠키 출시했어요.
아, 먹는 과자 쿠키.
그렇죠, 그렇죠. 예, 스타벅스 쿠키인데 쿠키도 재밌는 게 그 酷哥,酷姐, 쿠 쿠키.
쿠키. 쿠키는 뭐라고 얘기해? 쿠? 어. 아.
쿠키는 영어로 그대로 썼어요.
예? 아, 쿠키는 영어로 쿠커, 이거 쿨한, 쿨한 오빠.
네. 그렇죠. 우리 멋진 오빠.
예, 쿠제, 멋진, 멋진 언니.
네. 멋진 언니. 어.
그리고 쿠키.
쿠키 맛있는 과자.
그, 그, 그 쿠가 그 쿠가 아닌데 이 쿠가 그 쿠가 됐네.
<laughs> 멋진 과자. 네. 네, 발음 비슷하니까.
좋네.
네, 어, 그래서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정말 설날에 맞춰서 사람들이 이 좋은 문화적인 이런 소양을 또 느끼고 친구들한테 보여줬어요.
예. 음.
<laughs> 네, 내가 학식이 깊은 사람.
예. <laughs>
<laughs> 어, 그리고 또 즐거운 이런 덕담 주고받고 하고.
완전 스타벅스의 잘난 체 마케팅이네. 예.
그렇죠.
나 잘났어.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나 잘났어. 이 마케팅은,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소통 잘하는 마케팅이죠.
그렇죠. 이거는 제가 볼 때 아무리 스타벅스가 뭐, 어, 외국 브랜드다 할지라도 글로벌 브랜드라 할지라도 중국인 머리 아니면 이 아이디어가 나오기 어려운데.
네. 그쵸. 근데 진짜 현지화 정말 잘하는 회사라고 우리 느끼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커피 한 잔을 그렇게 여섯 자, 여덟 자로 만들어서 표현하게 만드는 거.
그렇죠.
야, 이건 진짜 놀라운 것 같아요.
네.
그죠? 예.
네.
자, 오늘 스타벅스의, 스타벅스의 춘제, 명절에, 이거 명절에 해볼 만한 마케팅이죠.
맞아요.
예.
네.
명절에 덕담, 또 자신의 제품을 중국어 한자의 对联, 그 문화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입에서 입으로 전파하고 노력하게 만든 놀라운 마케팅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
네.
자,
그래서 이게 한 단어로 정리할 수 있는데 牛.
뭐요? 아니요.
<laughs>
니요. 네, 니요. 좋습니다. 네, 여러분, 따자, 니요.
牛.
네, <laughs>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